안녕하세요. 홍수환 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유월 십구일 날 김남심 대 김영규 시합 전에 홍수환 선생님한테 한 수 배우러 제가 찾아왔습니다.
이 좋은 선수, 좋은 상대방일수록 시합이 더 좋아져요. 이상한 선수 만나면 같이 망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요번 그 시합 정말 한번 기대해 보시고 아마 여러분 유월 십구일 날 아주 좋은 시합이 될 것 같아요. 네. 내가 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건 왜 안 하냐고,
이거
주구는 왜 안 빼냐고.
주고 빼는 거요?
그렇지. 그럼 딱 이거 주면 상대방 계산이 여기까지 아니야.
잽을 안 주고. 음.
자, 요거 있다가 요거. 왜 이건 안 하냐고. 안 하냐고. 슈가레이 레너드, 알리, 플로이드 메이웨더 주니어.
예.
뭐야 주특기가. 이거 아니야. 풀 카운터.
근데 상대방이 저보다 키가 큰데 풀카운터가 될까요?
딱 해놓고. 응. 응. 상관없어. 절대 상관없어.
제가 먼저 맞지 않을까, 이게 리스차이.
아니, 알리가 자기보다 키 큰 사람 많았어, 상대방이.
예.
자, 주특기가 뭐야? 이 사람은 숙이지를 않잖아.
예.
여기 이게 기준 아니야, 이게. 여기서 기준 아니야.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피하고 뒤를 젖히고.
예, 그렇죠. 예.
그냥 못 잡은 거라고.
아, 피하고 때리는 게 참 어려운데 이게 바로.
왜냐하면, 왜냐하면 걔 이러고 또 딱딱 이걸 치잖아, 이걸.
예.
순간 멕시코 스타일로 딱딱 치잖아. 그럼 딱딱 치니까 나도 이제 내려고 탁 낼 거 아니야, 나도.
예.
어, 그때 그냥 피하고 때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유도를 하는 거지.
그거 옛날 스타일, 요즘 스타일이 바로 박는다고 않았습니까, 선생님?
바로 박는 거야.
예.
어, 그럼. 그런데 바로 받게끔 하는 것도 또 선수 아니야.
예.
어?
예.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 세계 챔피언 될 때 아놀드 테일러하고 시합할 때는 그냥 때리라고, 라이트 스트레이트가 좋은 선수인데 날 때리라고 다 이 가드를 내렸다고 이러고 들어가는 거야.
예.
그러면 때리잖아.
예.
그건 한 발 빠지면서 그냥 받아 때렸다고. 어.
상대방 속도가 빠르면 어떻게 해요? 너무 빠르면.
같이 내면 되지.
같이.
같이 내야 돼.
같이.
내가 빠른 선수였는데 제일 어려운 선수가 누구냐?
예. 예.
내가 공격하려 그러면 같이 내는 거야. 어?
아, 예.
이건 사실 비밀인데 같이 내잖아?
<laughs> 예. 예.
수환아 같이 내, 같이 내 그래요, 세컨들이.
예.
그럼 같이 내잖아? 자, 그럼 나올 것 같아. 야, 인마.
예.
나올 것 같으면 같이 내라고 임마.
아, 기다, 기다리지 말고, 기다리지 말고.
같이 내 임마. 어. 그럼 이러고 이거 나올 것 같단 말이야. 그럼 같이 내. 내가 먼저 때리는 거야.
아.
어?
예.
스피드를 그렇게 잡는 거라고.
아, 나올 것 같으면 뭐 같이.
응. 그 선생님 말씀을 듣고 이러고 있다 이놈이 뭔가 나올 것 같으면 그냥 먼저 내는 거야.
나올 것 같으면 바로 같이.
같이 내는 거야. 나올 것 같으니까 같이 내는 거야.
나올 것 같으면.
그 같이 내면 같이 내는 사람이 더 빠른 거야. 걔가 오히려 카운터 잽을 맞아.
예.
진짜 내 말 믿으라고.
아, 예.
그런데 자, 요게 나올 것 같아서 내가 꽉 먼저 냈지.
예.
요거 나올 것 같아서 그 다음에 뭐야? 이건 앞손 카운터야.
예, 앞손이죠. 예.
근데 나올 것 같다 할 때 그냥 들어가.
아, 그렇죠.
이게 크로스 카운터라고.
그래서 처음부터 같이 내 때가 바로 바로 이거 다음에 맞고 안 떨어지면 바로 그 다음 연타를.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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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건 나도 모르게 연이은 타격이 나오는 거지.
아, 예.
왜 올바로 원투를 배우냐?
원투 예.
올바로, 올바로 원투를 땅땅 치면 안 맞았어.
예.
안 맞으면 뭐 어떻게 돼?
훅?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지.
아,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에 그 가르쳐 줄 때 이 주먹 쥐는 법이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건 훅 선수한테는 좋지.
예.
요새는 뭐 훅도 이렇게 치니까.
예. 예, 맞아요. 예.
우린 옛날에 이렇게 쳤거든.
그러니까 저도 맨 처음에 이렇게 배웠거든요.
어, 어, 어.
맨 처음에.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사실 펀치 면에서 훅 선수들한테 유리하지만 스트레이트 치는 사람들한테 시간이 걸려 사실.
예. 예. 아, 예. 훅.
시간이 걸리지 아무래도. 이거 이중으로 돌려야 되니까.
이게 모아져 있으니까. 예, 모아져 있으니까.
근데 이게 이 상태로 해가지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게 딱 쥐어지면 여기서 때리는 대로 이게 튕겨 들어온다고. 한번 해봐. 튕겨 들어온다니까. 이 인체 구조상. 이거를, 이거를 돌리질 않으면 딱 이렇게 하면 이건 끌어당겨야 돼.
예.
근데 이게 돌, 돌려져. 탕, 이게 들어간다, 들어간단 말이야.
음.
어, 그러면 나도 모르게 원투 쳤으면 이것까지 다 들어가게 돼 있는 거야.
그렇죠. <laughs> 원투하고 예.
그렇지. 이거, 이거 돌, 돌, 돌아 들어오니까 이걸로 커버를 해야지.
예.
어. 그러니까 내가 바란스를 잡는 게 아니고 우리 공격이 제대로 되면 바란스가 잡힌다는 얘기지.
예. 아, 예.
그러니까 어느 누구를 상대하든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야. 어, 어.
겁은 먹지 않는데 너무 그 상대 선수가 빠르니까 이걸 내가 이제 경기를 안 한 지 꽤 오래돼가지고 꽤 오래됐는데 꽤 오래됐는데 그거를 어디
그러니까 오히려 부담은 없지만 우리나라의 최초의 세계 챔피언이 김기수거든.
예. 예, 알죠. 예. 어.
그때 김기수가 뭘로 이겼어?
이겼습니다.
음, 캐치 잽으로 이겼어.
잽으로.
캐치 잽으로.
어.
어.
예.
그러니까 이게 블로킹이지.
블로킹.
야, 이걸 잘했다고 그분이.
잽이 그럼 맞다가 상대방이 누적돼서 지는 건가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지만 나하고 체중 차이가 나도 들어오는 이거 쳐버리면 이거 절대 못 나와 이거.
예. 그렇죠. 예.
어. 아, 보고도 못 때린다니까. 자, 여기, 여기서 날, 자, 잽할 때 쳐봐봐.
이렇게 이렇게 지면 이게 일로 오잖아.
예.
이게 못 나가. 절대 못 나가.
캐치, 그러면 잽 캐치할 때 이제 보통 아마추어는 이제 왼손으로 이 앞손으로 이렇게 막으라고 하잖아요.
예.
이게 이거 이걸 <laughs> 잽을 이렇게 이걸로 막아서 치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거, 이거 오른손으로.
그럼 그럼.
아.
그런데 그게 유리한 점이 뭐냐?
예.
여기서 상대방이 들어올 때 이거 딱 이렇게 하잖아요.
예. 네.
이렇게 돼. 그럼 이렇게 되면 인체상 이게 딱 이렇게 되면 이 오른쪽 어깨가 들어가죠.
예.
그지? 나도 모르게. 상대방이 잽 치니까 이렇게 막으니까 이게 들어간다고.
예.
그럼 여기서 치는 펀치는 곱하기 둘.
아.
왜? 어깨가 통으로 도니까.
거의 훅 수준이네요, 뭐 이게.
거의 훅, 훅 수준이지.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요, 요 넓이하고 어깨 넓이하고는 거의 일 점 오 배가 더 어깨가 더 넓잖아.
예.
그러니까 이게 회전력이 훨씬 크지 이게. 어, 그러니까 여기서 딱 하다가 딱 레프트 잽을 친다 그래서 딱 이렇게 막았어.
음.
이렇게 딱 맞으면 나도 모르게 이게 들어가 있잖아.
예.
캐치 잽이 굉장히 센 거야 이게. 뭐 아까 그, 그 뭐 이렇게 팔이 길고 스피드가 빠르고 그래서 같이 내려는 거네.
예.
같이.
보통 저희가 초보자들이 할 때, 이 초보자들이 항상 상대방을 쫄아가지고 이렇게 주먹이 안 나잖아요.
응.
그때 항상 같이 내라고 같이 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게 프로 와서도 똑같이 그냥, 예, 같이 무조건 들어올 때 같이.
응. 응, 응. 똑같아. 아니 사람 때리고 맞고 피하고 이러는데 무슨 아마추어 복싱, 프로 복싱 구별하는 사람조차 나 우스워. 나도 아마추어 복서 출신이지만 난 아마추어 때 세 번을 다 졌어요.
아, 예. 예. 어.
어, 그리고 프로에 와서 또 비기기까지 했고, 그리고 이제 발전을 했는데, 내가 고-, 복싱을 제대로 배운 거는 흔들다가 때리는 게 제대로 된 선수를 만든 거야.
예. 흔들다가 때리는 거예요.
어, 우리 아마추어는 다 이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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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죠.
어, 그건 맞아도 타격이 오는 거고, 어, 그 다음에는 이 풋워크가 이렇게 붕붕 떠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맞으면 다 이 타격을 회복도 늦어.
예. 음, 선생님 질문이 있는데요. 그러면 상대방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뛰면 저는 어떻게 스텝을 해야 되겠습니까?
어. 응.
그러면
흔들면 그냥 바로 잡혀.
<laughs> 계속 흔들어요, 계속?
흔들면 그냥 잡혀.
어.
그럼, 그럼. 왜?
같이, 같이.
우리가 반박자 우리가 빠르기 때문에. 어.
음. 반박자 빠르게요.
자, 여기서 봐봐라. 자, 이렇게. 이, 이런 선수들하고 시합, 이런 선수하고 시합 걸렸다 이거야.
예, 예.
이런 선수하고.
예, 그렇죠, 그렇죠. 막, 예.
그럼 여기서 그냥 흔들, 그냥 손 대면 돼, 그냥.
아, 이런 식으로.
지면 잡고 있다가.
예.
그럼, 흔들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럼, 그럼. 누가 더 빨라? 누가 더 파워가 있고. 하여튼, 복싱이라는 거는 정말 커스 다마토라는 그 마이크 타이슨의 그, 어, 그분이 전무후무한 유언을 제대로 남긴 거야.
어서 와서, 예.
Move your head. 머리 움직여.
머리.
그 아니 그 얼마나 훌륭한. Move your head 해갖고 머리 움직여서 안 맞잖아.
예.
머리 움직여서 안 맞았으니까 머리를 쓰지. 아, 여러 가지 의미로 훌륭한 분이라니까 그분이. 커스 다마토.
그래서 그래서 훌륭한 선수가 다시 이태리 출신.
네. 이태리 출신, 이태리 출신 아마추어하고 프로에서 빛도 못 본 사람이지만, 예, 이태리 출신 이민 일 세.
예.
예, 예.
일세.
그래서 그렇게 됐지만 선수는 얼마나 잘 키웠냐고. 볼 줄 알고. 어.
음.
그래서 레녹스 루이스 알죠?
잘 알죠, 예.
레녹스 루이스가 어, 아마추어에서 금메달 따고 막 또 유럽 쪽에서 이름 날릴 때 마, 마이크 타이슨은 막 프로 세계 챔피언 되려고 막 올라갈 때야.
예. 아, 예.
그때 커스 다마토가 쟤네들 둘이 끝에 반드시 한 번은 붙는다 그랬어. 물론 레녹스 루이스가 이겼지만 그땐 마이크 타이슨이 술 먹고 이럴 때거든 사실.
이게 이겼잖아요. <laughs> 이겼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마이크 타이슨의 전성기 때 레녹스 루이스하고 시합을 했다면 레녹스 루이스가 이길 수는 없지.
예.
근데 그게 내, 내가 생각하는 거고.
그 경기는 저 초등학교 때도 봤습니다. 이게.
음, 음.
이 타이슨이
물론 레녹스 루이스도 얼마나 잽하고 원투를 잘 쳤냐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타이슨이 팔도 손 팔도 짧고 그러는데 잽을 어떻게 치나요? 천만의 말씀. 자모라가 나보다 팔이 짧은데.
타이슨을 이게, 이게 좀 틀어서 잽을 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걔가 뭐, 그 머리를 움직이니까 걔는 몸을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나간다니까.
네. 아, 예, 맞아요. 예.
그 내가 지난번에 이야기했잖아.
예.
피한 각도에서 손을 내는 거야.
쉽지 않았어요.
그렇지. 피한 각도에서 손을 내라고.
보통 이렇게 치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어, 다들 다들 뭐 움직이다가 다 움직이다가 제자리에 왔을 때 잽을 치려 그러질 말고 이렇게 움직였으면 움직여서 움직인 각도에서 손을 내면 되는 거야.
예, 예, 예.
그러니까 마이크 타이슨이 이걸 잘하지. 쓱, 음, 음, 이걸 잘하잖아.
이걸 잘하더라고요.
그래, 그래, 그거야. 요번 시합 때 그거 써봐.
<laughs> 아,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하다가 이게 될까요, 이게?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이 머슬 메모리를 하기 위해서는 빨리 하려 그러지 말고 이 백을 놓고 쳐도 자, 쑥, 응, 응.
예. 예. 쑥, 퉁, 퉁.
어, 쑥.
일로.
그렇지.
예.
이것도 쳐야지. 어.
보통은 선생님 일로 피하면 훅이 나오, 훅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도 않아.
예.
그렇지도 않아.
예.
이거 이, 이렇게 했으면 땅, 땅 이것도 되고 이렇게 했으면 이, 이게 더 이, 이, 이,
음.
어?
이걸 치지 않고 그냥 이쪽으로
희한한 잽에 맞는 상대방이 정신 못 차려.
<laughs> 하면서 이렇게
어. 야, 그거 이상한 데 와서 맞거든. 지금은 우리는 아, 이, 저, 이, 이 샌백을, 이 백을 치면서 다 이러고 치는 것 같지?
예.
시, 시, 시합 때 사진 찍어봐. 이거 다 벌어져, 이거.
아, 시합 때요.
어. 그러니까 피한 각도에서 손을 내는 것이 가장 경제적이라는. 그렇지. 그거야.
그래. 또 절로 빠져봐.
여기서 피하고
그래, 절로 빠져봐. 그래, 그거 또 쳐. 아니, 아니, 이걸 또 치라고.
또 아 이걸 또 여기 피하고 또 아, 예.
어. 그래. 그렇지. 머리가 절로 갔어. 머리가 절로 가봐. 머리 절로. 그래, 잽 쳐.
어.
또 일로 와봐. 그 잽 쳐. 어, 그렇지. 또 절로 가서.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래야 상대방이 어, 이 새끼가 뭐하는 거야? 어?
어, 어.
상대방 이놈이 뭐하는 놈이냐? 그럴 땐 상대방이 당하는 거야.
상대방이 스텝을 뛰면서 갈 때 저는 그냥 무시하고 이걸
그럼. 아, 해봐. 얼마든지 맞힐 수 있어. 복싱 티셔츠를 홍수환 사전오기를 구상을 해가면서 이 티셔츠를 입었는데 이 티셔츠를 입으니까 이 스피드가 더 나오는 것 같아.
저도
아, 이게 너무 좋아. 이게 그때 당시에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에 세계 챔피언들이 링 잡지에 나왔는데 나만 왕관을 썼어.
네. 어. <laughs> 아.
그래갖고 이거를 내 모토로 삼은 거야.
아.
이게, 이게 너무 잘 나왔어. 앞으로는 이 홍 사십오라 그래갖고 이 사전 오기가 올해로서 사십오 주년입니다. 음, 사십오 주년이야.
사십오 주년.
어.
어.
이게 사십오 주년이고 그 홍 밑에 사십오는 뭐, 무슨 뜻이냐 물어보면 네 번을 쓰러지다 다섯 번째 이겨서 온 국민들에게 참 희망을 줬었다. 여러분 많이 구매 좀 해주세요. 뭐 디자인도 괜찮고 많은 홍수환 티비 복싱 팬들의 댓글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의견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좋은 말 할 때 구입 좀 하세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